제 이름은 김현준이라고 하고요. 우송대학교 외식조리학과 05학번으로 입학을 해서 졸업을 했고, 지금 현재는 이제 베트남의 썬그룹 산하에 있는 썬 허스피탈리티라는 베트남 내에서는 가장 큰 호텔 기업이거든요. 거기서 그룹 총괄로 이제 culinary director라는 포지션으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우송대를 만나 셰프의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직장 시작을 미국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LA 쪽에서 근무를 하다가 그 이후에는 또 이제 마카오에 있는 투스타 미슐랭에서 한 4년 정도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 발판으로 또 홍콩에서 한 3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베트남에 와서 이제 호치민에서 이제 호텔 총주방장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송대학교에서 불러주셔서 거기서 교수 생활 한 4년 정도 했었고요. 끝나고 다시 이제 지금 현재 베트남에 있습니다. 이 그룹에서 이제 오퍼를 받아서 이제 현재 이제 주어진 직책을 통해서 이제 근무한 지는 한 4개월 정도 된 상황입니다. 저희 이제 기업 내 호텔이 한 15개 정도 있거든요. 베트남 각 지역별로 좀 펴져 있어요. 이제 하노이에도 있고, 뭐 다낭에도 있고, 출장을 좀 자주 <laughs> 다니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 이날에는 현재 지금은 다낭에 있습니다. 직업은 요리사죠. 요리사인데요. 저는 이제 서양 요리를 처음 전공을 해서 굳이 따지면 서양 요리긴 한데, 이제 뭐 이제 주방에서 일하는 건 이제 끝났고요. 제가 한 15개 정도 호텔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제 호텔을 가게 되면 호텔마다 이제 총주방장들이 다 있잖아요. 그죠? 이제 그분들하고 F&B director 분들하고 이제 미팅을 하고 어떻게 앞으로 방향성을 만들어갈 건지, 메뉴는 어떤 거를 앞으로 좀 더 트렌디하게 만들 건지 이런 것들을 계속 공유하고 교육하고 뭐 퀄리티 체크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제가 주로 하는 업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식조리학과라고 하니까 가서 요리 배우는 곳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은 실습도 수업들 많이 하긴 하지만 이제 이런 수업들을 많이 하거든요. 마케팅도 배우고 뭐 그 음식 코스트 매기는 방법도 배우고 인사도 배우고 뭐 이런 것들 위주로도 이런 수업을 많이 배우거든요. 사실은 이제 그런 것들을 잘 하는 사람이 관리자가 빨리 되는 지름길이더라고요. 현장에서 일을 해보니까. 요리를 잘하는 거는 당연한 일인데 거기에 플러스해서 이런 이론적인 업무들도 같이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큰 조직에서 조금 성장세라든지 진급이 좀 빠른 케이스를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게 했었고요. 미국은 처음에 이제 학교 프로그램 일환으로 이제 3학년을 마치고 인턴십을 나갔어요. 이제 4학년이 되면 인턴십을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좀 많이 만들어 주셨거든요. 이제 그때 저는 이제 미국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이제 그 기회를 통해서 이제 미국으로 갔죠. 그 4학년을 학교에서 보내지 않고 4학년을 이제 미국 인턴십을 해서 이제 그걸로 대체해서 졸업을 했던 학생이었으니까요.
1년짜리 인턴십을 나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주방 막내로 시작을 했죠. 호텔에 갔는데 연회 주방으로 이제 배정을 받았고, 뭐 야채 썰고 볶으라고 하면 볶고 고기 구우라면 굽고 이제 이런 기초적인 일들부터 시작했죠. 이제 그게 제 커리어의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조리 고등학교 이런 걸 잘 몰랐어요. 저는 인문계를 나왔거든요. 요리를 이제 22살 때 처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좀 늦었잖아요. 남들이 시작하는 타이밍보다는. 그전에는 칼 한번 잡아본 기억이 없었거든요. 이제 학교 와서 처음 이제 요리를 배우기 시작했고 이제 그걸 발판으로 이제 제가 사회생활을 시작했으니까 처음에 요리를 시작하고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단순하게 아, 이 일을 시작을 하게 되면 앞으로 제 직장성이 좀 보장되겠구나 약간 이렇게 좀 단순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시작점은. 그래가지고 이제 해외를 먼저 가서 경력을 쌓으면 그게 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처음 이제 좀 사소하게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저도 이렇게 해외 오래 있을 줄 몰랐어요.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옮겨 다니게 되고 또 거기서 또 다른 세상을 보게 되고 하다가 보니 이제 시간도 이렇게 지났었고 이제 그 시간을 통해서 지금 현재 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일을 할 때는 처음에는 제가 이력서를 막 보냈던 시기가 있잖아요. 저를 뽑아달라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경력이 쌓여서 어느 순간이 되니까 이제 저같이 일을 하지 않을래라고 제안해 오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그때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제일 좀 기뻤고 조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아, 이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시기인 것 같아요. 제 기술이나 제 능력을 필요로 하는 곳이 생겼다. 그러니까 나한테 제안을 하는구나. 약간 이런 걸 느꼈을 때. 사실 학교에 있을 때 학생 때는 잘 모르잖아요. 본인이 왜 겪어보지 못했으니까. 근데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알게 되는 순간들이 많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는 아, 그냥 수업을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졸업을 하고 세상에 나와서 일을 해보니까 아, 그때 그 수업들이 이런 게 도움이 됐었구나라는 걸 느낄 때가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우송대학교 있을 때 지금 현재 이제 라이프 조리 전공 이제 교수로 있었거든요. 옛날 생각도 되게 많이 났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학교에서도 경험했던 기억이 있고 또 현업에서 일했던 경험했던 기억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학생들한테 어떻게 전달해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교수 4년 정도 한 기간 동안 조금 열심히 강조했던 거는 현실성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직업이 되고 진짜 본인이 해야 될 일이 생기면 자기가 싫어하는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또 그런 걸 이겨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필요한 이제 시기가 사회생활을 하면 시작되는데 이제 그런 냉철한 내용들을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든지 해외로 나갈 수 있는 뭐 기회라든지 여러 연관 프로그램 같은 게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리고 학교끼리 연계되어 있는 뭐 자매 프로그램, 뭐 인턴십 프로그램, 그리고 뭐 MOU 맺어놓은 뭐 학교들이라든지 연관 업체들이 되게 많은 걸로 기억해요. 대신에 이제 그런 건 있겠죠. 아, 이 학교에서 이런 게 있으니까 무조건 할 수 있어. 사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게 그게 어떤 의미냐면 학생들이 그걸 하고 싶으면 이제 본인들이 노력을 좀 해야 되는 부분도 사실 일정 부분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교환학생을 가고 싶다라든지 기본적으로 언어는 좀 준비를 해야 돼. 그건 개인의 영역이잖아요, 사실. 이제 그런 것들 준비를 잘 하기만 한 학생들에 한해서는 선택할 수 있는 기회는 되게 많았던 것 같고요. 대학이라는 곳이 제가 생각할 때는 사회생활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자기를 점검하고 뭔가 하고 싶은 꿈을 정리하는 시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시간을 그냥 허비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대학이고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현재 수업을 듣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의 선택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최선을 다해야 될 거야. 사회생활하는 게 쉽지도 않고 녹록지도 않고, 그죠? 그리고 인정을 항상 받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학생활을 하면서 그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제 그걸 충족시키기 위해서 내가 얼마만큼 노력을 할 것인지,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얼마만큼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지를 본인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느끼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송브릿지 다음 주인공은 당신입니다.